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평 최고의 부동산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강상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원주택입니다. 자, 보시면 전원주택 찾으실 때 항상 고객분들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땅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입지 조건, 입지 조건이 좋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집 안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오늘 딱 그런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 조건 보시면요. 양평읍 강상면 소재로 혁신초 육 분 거리, 양평역 십삼 분 거리에 초등학교, 양평 시내에 가까운 입지 조건이 매우 우수한 전원주택입니다. 자, 오늘의 매물 한번 보시죠. 자, 밖에서 봐도 깔끔하다, 깔끔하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숲세권인데 이쪽으로 보시면 전원주택이 하나 둘 하나 둘씩 계속 들어오고 있고, 저희 집 앞으로도 조만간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시면은 저희 매물, 저희 집은 앞쪽으로 보시면 조망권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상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대지 이백칠십구 평, 건평이 단층 구조로 사십사 평, 목조 구조의 이천십오 년 유월 준공에 매매가 육억 삼천만 원의 특급 매물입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요, 조망권, 조망권 평생 확보될 것 같습니다. 지대가 아래쪽이 앞쪽으로 보시면 낮아가지고 저희 집하고는 상관없이 확보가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조경수들 사장님이 아주 관리 잘 하셔가지고 정원 넓게 넓게 아주 잘 정리 정돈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저희 토지, 저희 땅 보러 앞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백칠십구 평인데요. 대지가 어우, 사장님이 넓은데 굉장히 관리를 꼼꼼히 꼼꼼히 잘 해놓으셨고요. 앞으로는 보시면 숲세권, 조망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요, 바베큐라든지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 자, 확보해 놓으셨고요. 자, 집이 지금 현재 목조 구조인데 밖 외벽을 벽돌로 하셔가지고 아주 밖에서 봐도 단단하다. 그리고 새것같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쪽 항아리, 항아리 앞까지가 저희 토지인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항아리 이쪽 앞까지 이렇게 경계선, 제 앞에 천막 있는 데까지 저희 토지인데, 지금 이쪽 뒤쪽으로는 저희 집이 있기 때문에 맹지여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고, 지금 현재 저희 집주인, 집주인 매도인께서 이쪽, 이쪽을 토지주한테 승낙을 받아서 지금 현재 텃밭 공간으로, 텃밭 공간 그리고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또 지금 저희 토지가 보시면 이쪽으로 오면 천막이 아니라 또 경계선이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뒷 공간도 지금 현재 천막구부터 작업실로, 작업실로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이야, 굉장히 지금 토지 자체가 지금, 지금 그냥 가지고 계신 토지도 이백칠십구 평인데 뒤에 공간까지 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넓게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은 정원이라든지 하나하나 조경수 모든 게 측백나무들까지 해가지고 사장님이 관리, 관리 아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실내를 보면은 뭐 어디 다른 부분이 들어오셔도 뭐 손볼 곳 없이 그냥 들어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건데요. 문부터 웅장하다, 뭔가 좀 다른 집과는 다르다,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단층 구조입니다. 자, 옆쪽에 보시면요, 신발장부터 중문까지 아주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모든 게 새집 같은데요. 그리고 특히 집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이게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방 세 개인데 세 개가 제가 보기에는 다 크고요. 거실 잠깐만 둘러볼게요. 거실, 주방, 주방 공간 모든 게 아주 넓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거실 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거실 앞도 창문이 아주 넓게 빠져가지고 앞에 view, 평생 view, 숲세권의 view는 아주 잘 보입니다. 자, 먼저 안방, 안방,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자, 안방도 보시면 굉장히 넓은데요. 이쪽도 창이 넓게 해가지고 양쪽으로, 양쪽으로 해가지고 전망, 전망은 너무 좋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들 놔둘 수 있는 공간과, 자, 안방 화장실도 보시면 넓게 빠져 있습니다. 안방 나와서요. 자, 주방. 야, 주방은 대골인데요. 거의 대골같이 수준으로 빼놓으셨는데요. 자, 사모님들 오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 주방 옆에 다용도실 하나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랑 있네요. 다용도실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넓은 다용도실 또 하나. 간이, 간이 주방으로 지금 현재 활용하고 계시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굉장히 넓은데요. 이게 앤틱이라고 해야 되나? 앤티크하게 지금 현재 수납 공간들 대해서 모든 게 보시면은 다른 집과는 약간 다르게, 약간 다르면서도 굉장히 넓게, 그리고 심플하게, 심플하면서도 모던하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안방, 거실, 주방 모두 다 넓고요. 이제 방 두 개랑 화장실 하나, 화장실 하나 보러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자, 들어가는 길에 우측에 화장실, 이쪽 화장실도 넓게, 아주 넓게, 자, 넓게 빠져 있고요. 방, 작은 방 하나. 이쪽도 보시면은 창이 굉장히 넓고요. 자, 앞으로 나가시면 바로 밖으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응접실 공간도 이쪽 방에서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지금 현재 방이 적게 보이는데 뒤쪽으로 천막을 쳐가지고 이제 한번 보면은 옷, 옷장, 이불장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방이 되겠네요. 옷장, 옷장까지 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마지막, 마지막으로 제일 좁은 방이 이 방으로 이 정도 크기. 다른 집 가면 거의 안방보다 약간 작다 싶을 정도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집 자체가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다. 그리고 정원도 넓다. 그리고 숲세권, 숲세권이고 입지 조건을 보시면 숲세권인데 도심생활 가능한 역이라든지 초등학교 모두 가능한 지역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의 매물 대지 이백칠십구 평, 건평이 단층구조로 사십사 평. 자, 이천십오 년 유월 구조인데 새집 같은, 새집 같은 전원주택, 매매가 육억 삼천만 원의 특급, 특급 매물. 자, 여러분들이 항상 이야기하시는 전원주택 찾을 때 땅 넓습니까? 집 넓습니까? 입지 조건 좋습니까? 다 좋습니다. 거기에 가격까지 착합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